고성의 유일무이 <laughs> 볼링장이 정식 개장했다고 합니다. 정식 개장하기 전에 소개를 해드린 적이 있는데요. 정식 오픈 드르릉 했다고 해서 제가 찾아왔습니다. 오늘은 좀 볼링 한 게임 칠 겸 왔어요. 고성 볼링센터 없어. 그렇게 원래 안 보여. 아하, 고성 볼링센터 희망찬 미래 평화중심 고성. 뜨. <laughs> 아, 어, 어, 아, 문 닫은 것 같은데 정식 개장 안 한 것 같은데? 아, 여기, 여기라고. 지금 저기서 뒤에 옆에서 지금. <laughs> 네, 여기 들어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약간 새 냄새, 뭔가 신상 냄새 있잖아요. 새로운 곳에 오면 약간 그 포름알데히드 냄새, <laughs> 그 안 빠진 듯한 그 냄새 있잖아요. 뭔지 알지? 뭔지 알지? 뭔지 알지? 안녕하세요.
아, 네.
네, 어떻게 이용해야 되는지 일단 이용 방법도 좀 알려주시고요.
아, 네. 선결제 시스템이 게임 수랑 뭐 인원수 맞춰가지고 저희한테 요구를 하시면 저희가 인원수에 맞게 결제를 해드리고 레인 배정을 해드리고 있거든요.
아, 네. 저 혼자 왔어요.
요거 보시면은 여기 어른 평일은 한 게임에 삼천 원이시거든요.
네. 네.
성인 한 분에 예, 한 게임 치시고
네네네네 네. 네, 네. 신발도 빌려야 돼요.
어, 신발은 처음에만 처음 결제하실 때만 천 원.
네.
네, 되시고.
아, 그 신발은 그냥 우리가 가지고 온 신발을 신으면 안 되는 거죠? 여기 전용 신발 있죠?
어, 여기는 개인 신발은 안 되시고 전용 볼링화나 아니면 저기 구비되어 있는 볼링화 신고 이용하셔야 돼요.
네. 네. 어. 근데 좀 저렴한 거 아닌가? 삼천 원이면? 근데 보통 얼마인지 몰라가지고. 저렴한 거 아니야?
일단 저희 십 번 레인으로 어, 신발 챙기셔서 가시면 되겠습니다.
네. 아, 신발은 그냥 아무거나 신어도 돼요?
볼링화 사이즈마다 이렇게 신발장에 다 구비가 돼 있어서
네. 아, 선생님 혹시 이게 신발장이 뭐 이렇게 소독해주는 그런 기능이 있나요?
어, 네, 여기 보시면 자동으로 건조랑 살균이 한꺼번에 돼요. 살균이 돼도 그 개인 이제 뭐 문제가 있을 수 있잖아요.
네.
그래서 양말을 <laughs> 일단 뭐 가려움증이라던가 양말로 일단 저희가 꼭 신으라고 하고 있어요.
네. 무슨 문제가 있을까요, 선생님? 아니, 무슨 문제가 있을까요? <laughs> 그럴 수 있겠지. 네. 네. 아, 양말을 꼭 신어라.
네.
네. 선생님, 공이 필요할 텐데 공을 어떻게 해야 될까요?
어, 이쪽으로 와보시면은 일단 저희가 이렇게 간단하게 구분 방법을 해놨어요.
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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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체중에 따라서.
근데 네네네. 근데 여기 뭐 백 퍼센트 정확한 건 아니고 사람마다 손이 다 틀리니까 이렇게 손가락을 이렇게 넣었을 때 크지도 않고 너무 또 작지도 않은 거
음. 음. 네. 그리고 구멍 크기가, 어, 이거 맞, 아까 그게 더 맞는 건가?
하고 볼링 요렇게 한번 들어보시면 돼요. 이렇게 들어서 한번 이렇게 흔드시는 거예요.
이렇게.
네.
어, 이게 무게가 좋은데요?
했을 때, 네, 했을 때 뭐 불편함이 없고 안 떨어질 것 같은 무게.
네. 여기 들어오면 기본적으로 지켜야 될 어떤 그 스포츠의 예의 같은 거 있잖아요.
음, 제가 올라갔을 때 옆에 사람이 같이 이렇게 섰다.
음. 아, 준비를 하고 있다.
네, 그러면 약간 방해가 될 수도 있고, 그리고 저 끝에서 또 무슨 일이 일어날지 몰라서, 예, 그래서 저희가 지금 양보 추가라고 어, 말씀은 드리고 여기 메시지도 띄워놓고,
아. 부딪힐 수도 있으니까. 어. 네. 근데 그분이 계속 준비만 하고 계시면 어떡하죠? 계속.
<laughs> 그것도 약간 이제 문제가 될 수 있는데, 올라가셔서 너무 오래 시간을 끌어도 옆에 분들이 이제 기다리세요.
아, 그러니까.
그렇게 되면. 예. 선수들 같은 경우는 치다가 다시 또 공 내려놨다 다시 치는 경우도 있어요.
막 떠들거나 막 옆에서 그러는 거는 뭐 괜찮아요. 보통 치고 나면 뭐 화이팅 막 이런 것도 하잖아요.
예. 그래도 소리 안 낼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어느 정도까지는 저희가 뭐 따로 제약은 안 드려요.
그쵸, 그쵸. 어느 정도 파이팅은 괜찮지만 너무 파이팅 넘치면 아.
네네. 네, 뭐 욕설을 하거나 뭐 그런 거는 저희가 많이 자제를 시키고, 특히 부상이 많이 당하는 경우가 저희 볼링화 보시면 다 약간 세무 같은 걸로 돼 있어요.
예. 네. 어, 바닥이.
예.
어.
여기 물이 묻으면 이렇게 슬라이딩 하시다가 걸리면 몸이 앞으로 이렇게 튕겨나가요.
네.
예.
아, 오히려 이게 제약이 온다고요?
예.
아, 브레이크 걸리는 것처럼 물이 묻으면.
네. 그래서 예. 막 레인으로 넘어지시는 분도 계시고, 예.
아, 그럴 수 있겠네요.
그래서 저희가 필히 또 물기 관리는 하지만, 예.
여기서 마신 음료도 조심해야겠네요.
어, 맞습니다. 맞습니다.
음료 밟고선 이렇게 올라갔을 때, 아,
예. 네 발자국을 많이 하시는데, 네 발자국은 이제 오른발부터 하나, 둘, 셋, 넷.
음. 하나, 둘, 셋. 셋에 뒤로 올리기구나.
예.
아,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아! 하나, 둘, 셋, 넷. 아이고. 아, 아. 나이스. 괜찮았지? 괜찮지 않았어요? 아니, 이게 관절이 약하네. 무릎이 부러지네. 와, 나 정확하게 들어온 것 같아. 야, 나 되게 재밌어. 이거 취미 생기는 거 아닌가 모르겠네. 어? 큰일 났네. 아, 이거. <laughs> 봤지? 봤어? 봤어? 신중한 거 봤어? <laughs> 네. 괜찮았어? 야, 아, 좀 괜찮았어. 좀 괜찮았어.
에, 뭐야? 미끄러졌어. 미끄러졌어요.
이제 한 구 프레임쯤 되니까 힘이 빠지셨어.
응. 힘이 없어. 맞아요, 맞아.
예.
이게 여러 게임 친다는 게 힘든 거네요.
다음 날 되면은 되게 힘들어하세요.
그럼, 그럼 치면 안 되는 거 아니에요?
예?
밥 숟가락 들 때.
아니죠, 아니죠.
아, 왼손 칠 걸 그랬나? <laughs> 밥은 먹고 살아야 되는데?
지금 보시면 밸런스 무너지니까 볼 스피드가
네. 아하. 선생님 너무 바로바로 평-, 평가를 해주셔. 대회 나갈 것도 아닌데 이렇게 <laughs> 냉정하게 평가를 해주.
부상 안 당하는 게 최고니까.
어, 그죠. 맞아요.
예, 천천히 치시면.
맞아요, 맞아요. 처리됐어! 처리됐어! 정확하게. <laughs> 야, 괜찮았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내가 한 번 더 치잖아? 그럼 나 진짜 백 점 넘을 수 있을 것 같아. 진짜로 한 번 더 치면 백 점 넘을 수 있을 것 같아. 어, 너 나랑 한번 쳐볼래? 한 번만 딱 한 번.
알았어.
너 왼손으로.
알았어.
자. 근데 저 공이 저한테 무게가 맞는 것 같아요.
아, 괜찮아요.
네, 좋아요, 또.
우와, 이십 킬로미터.
아, 선, 너 뭐야, 스트라이크였어? 나이스.
와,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그치? 근데 아까 몇 점이었지? 이게 지금 팔십오 점, 삼십 점이 나 오른 거야. 다음 치면 백이십 점.
어.
그 다음 치면 백오십. 또 놀러 오겠습니다.
네. <laughs>
너무 즐겁게 또 이렇게 여가 생활을 하고 갑니다. 재밌게 잘 올라갑니다. <laughs> 아, 재밌네. 고성군 실수 없네, 실수 없어.